하나님의 시간. 그러나 악인은 땅에서 끊어지겠고 간사한 자는 땅에서 뽑히리라. 성경을 보다가 도무지 납득이 안 되는 구절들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. 이리 생각하고 저리 궁리해도 이해가 잘 안 됩니다. 특히 정직한 자는 땅에 거하며 완전한 자는 땅에 남아있으리라. 그러나 악인은 땅에서 끊어지겠고 간사한 자는 땅에서 뽑히리라. 라는 구절이 모순적으로 느껴집니다. 왜냐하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그렇지 않기 때문입니다. 정직하게 살수록 고난이 찾아오며 일이 잘 풀리지 않습니다. 예수를 믿으면 만사형통하다고 했는데 그렇지도 않습니다. 오히려 더 많이 손해를 보는 것 같습니다. 반대로 악하게 사는 사람들을 보면 한숨이 절로 나옵니다. 그들은 호화로운 저택과 최고급 승용차, 건강한 육신과 좋은 직장, 아름다운 아내 등 원하는 것은 다 소유하고 있습니다. 이 어찌 모순이라고 하지 않을 수 있나요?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단호하게 외칩니다. 악한 자는 오래가지 못할 것이며 선한 자가 반드시 승리한다고 말합니다. 이것은 사람의 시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각으로 보아야 알 수 있는 진리입니다. 이 땅에서 사람의 생명은 길어야 백 년이지만 영원이라는 하나님의 시간에서 보면 보일까 말까 하는 하나의 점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. 고된 일상에서도 하나님의 시각으로 인생을 바라보게 하소서.